종막하드 일 관문 발악페이즈 직후에 나오는 오 연속 가드 패턴입니다. 컷신 끝나면 일단 바깥으로 빠져주세요. 부채꼴 장판 개인똥 피한 다음에 중앙 파도 스페로 줄넘기에서 붙어주시면 됩니다. 파도 줄넘기 하고 나면 가장 먼저 타겟이 누군지 확인해야 합니다. 해당 표식이 있다면 머리 돌리지 마시고 보스 정면에서 가드할 준비해주시고, 표식이 없다면 가드 시도조차 하지 마시고 보스 뒤로 가서 딜해주세요. 가드를 성공할 때마다 해제할 수 없는 암흑 디버프가 중첩되는데 가드 다섯 번 이후에 나오는 카운터로만 암흑이 해제되기 때문에 표식 걸린 사람은 반드시 정면에서 가드 해주셔야 하고, 실패 방지를 위해 한 명 정도만 지원해주는 게 안정적입니다. 가드 다섯 번 이후에 카운터 쳐주시고 카운터 치자마자 정면 즉사 찌르기 공격을 하기 때문에 바로 피해주시면 끝입니다. 포인트만 정리하면 줄넘기 이후에 표식 확인하시고 표식 걸렸다면 머리 돌리지 말고 가드하기, 안 걸렸다면 뒤로 가서 딜, 다섯 번 가드 이후 카운터 치고 정면 빠지기입니다.